2011 YF하고 MD에다가 몬스터 3를 적용을 하니까, trip을 적용을 하니까 이게 안 돼. 그러니까 trip 업데이트까지만 진행을 하고 멈춰버렸어. 오디오 off로 떠. 응? 지금 이거는 이제 만능 trip, 만능 trip. 아니, 만능 trip이 아니라 2, 3세대 겸용 파인 trip인데 2011 MD, 11, 12 MD YF에서는 trip 업데이트까지는 진행하는데 파인드라이브 몬스터 3에서 먹통이 되어버렸어요. 그럼 난 이번엔 2016 QL, 예, 스포티지 QL 알죠? 짱둥어. 이거 짱둥어 차에다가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3세대. 예, 여기다 적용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서 다운로드 화면 이동하기. 여기까지는 좋아. 여기까지 좋아. 여기까지 진행까지 돼. 여기까지 좋아. 아주 좋아. 근데 2011, 12 YF MD는 내가, 예, 포기했어요. 안 돼. 이번에는 다시 한번, 뭐다? 안 된다. 내비가 구형이라서 안 되는 건가? 응? 안 됩니다. 껐다가 켜볼랍니다. 어서와. 껐다가 켜볼랍니다. 껐다가 켜봐야지. 꼈다가 껐다가 좀 이따가 꽂아보겠습니다. 내비가 구형일 때는 오디오가 신형이면 되나 안 되나. 둘 다 구형이니까 먹통이니까 이번엔 얘를 신형으로 걸면 될까 안 될까 한번 졸라 연구해 볼 거예요 지금. 예? 개 같은 거 왜 안 되는 거야? 아, 그리고 무슨 뭐 통합이야. 안 되는데 통합. 민주 통합이야. 어? 이러니 뭐 보수 통합이 되겠어? 어? 트립도 통합이 안 되는데? 왜 안 되는 거죠, 도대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많이 쓰는 이 JY 커스텀이랑 디지파샤 짱이야 이런 거는 쓰지 마 제발. 아, 정말 싫어 진짜 이런 거.
이거 봐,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개 같은 거. 왜 안 될까? 내 대가리가 빡대가리인가? 왜 안 될까? 내 왜 안 될까 도대체. 그래서 포기해버리고 이번에는 신형 내비에다가 신형 오디오를 꼈을 때 한번 연동을 또 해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 몬스터 5 꼈 하니까 됐잖아. 몬스터 5로 한번 다시 한번 해보려고. 몬스터 5로. 응? 몬스터 5로 해보겠습니다. 이대로 멈춰 있어. 어? 아, 이거 진짜 빙신이네. 왜 이럴까? 응? 몬스터 3에다가 신형 트립을 꽂고 통합 트립에다가 이 오디오 신형 꼽았는데 불은 들어와. 정상인데 여기선 왜 안 될까? 내 대가리가 빡대가리인가? 오늘 한번 기계와 정면 승부를 해보겠습니다. 뭐 어차피 얘는 이제 얘하고는 안 되니까 얘는 포기하고 얘는 그냥 뭘로 쓴다? 얘는 그냥 뭐 차 작살나는 소리 난다. <laughs> 네 차 내 차냐 뭐 이런 식이야 뭐야. 하여튼 뭐 이번에는 한번 신형 내비랑 한번 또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안 되면 될 때까지 해보자. 어? 안 되면 많은 거지만 한번 될 때까지 해봐야죠. 비 온 날 뭐해 뭐 이런 거나 처만지고 앉아 있는 거지. 어? 안 되면 많은 거야? 아니잖아. 끝까지 파고 파고 또 파고 하자.